애플 비전 프로 발표. AI Google Innovator 이지영 교수의 마이크로 러닝. 애플 비전 프로는 애플의 첫 번째 공간 컴퓨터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유월 팔 일에 발표된 고급 가상 현실 및 증강 현실 헤드셋입니다. 헤드셋에는 강력한 프로세서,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및 고급 센서가 장착되어 사용자가 몰입감 넘치는 브이알 및 에이알 콘텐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가장 자연스럽고 직관적인 입력 체계인 사용자의 눈, 손, 음성을 통해 제어되는 완전한 쓰리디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선보였습니다. 애플 비전 프로는 전문가, 개발자 및 창의적인 사용자가 새로운 방식으로 디지털 콘텐츠를 만들고 탐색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게임, 영화 감상, 음악 감상과 같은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제공하는 데에도 좋습니다. 애플 비전 프로의 주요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. 애플 비전 프로는 강력하고 다재다능한 브이알 및 에이알 헤드셋으로 디지털 콘텐츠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혁신할 것입니다. 내년 초 미국에서 삼천사백구십구 달러부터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애플 비전 프로로 할 수 있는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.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. 애플 비전 프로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. 강력한 엠투 프로 프로세서. 엠투 프로 프로세서는 이전 세대의 브이알 헤드셋보다 최대 스무 배 빠른 성능을 제공합니다. 이를 통해 사용자는 더 부드럽고 몰입감 넘치는 브이알 및 에이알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고해상도 포케이 디스플레이. 애플 비전 프로에는 두 개의 디스플레이를 합쳐서 이천삼백만 픽셀을 밀집시킨 초고해상도 디스플레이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사용자는 모든 경험이 사용자의 눈앞에서 실시간으로 일어나는 것과 같은 느낌을 가지며 이와 더불어 마법과 같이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다. 넓은 시야각. 애플 비전 프로는 사용자가 브이알에서 더 많은 주변 환경을 볼 수 있는 넓은 시야각을 제공합니다. 이를 통해 사용자는 브이알 콘텐츠에 몰입하고 주변 환경을 탐색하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. 고급 센서. 애플 비전 프로에는 사용자의 머리, 눈, 손을 추적하는 고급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사용자는 브이알 및 에이알 콘텐츠와 자연스럽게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. 편안한 디자인. 애플 비전 프로는 사용자가 장시간 헤드셋을 착용해도 편안한 디자인입니다. 이를 통해 사용자는 브이알 및 에이알 콘텐츠를 장시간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애플 비전 프로는 강력하고 다재다능한 브이알 및 에이알 헤드셋으로 디지털 콘텐츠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혁신할 것입니다.